<laughs> 있다는 거. <laughs> 운동하려고 운동화 신고 왔는데 <laughs> 비 오는 거 몰랐어요. 바보.
바로 레슨 가야 돼가지고요. 레슨 시작 전에 지금 딱 10분 전이거든요. 배랑 고구마 한 개만 먹고 올라가려고요. 배는 안 고픈데 요즘 자꾸 식욕이 거짓 배고픔이 너무 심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자주 먹으려고 이것저것 좀 싸왔거든요. 운전하고 오면서 닭가슴살찜 먹었고, 고구마. 이거 저희 엄마가 지지난주인가 오셔가지고 삶아주셨던 거 존재를 잊고 살았어요. 진짜 집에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다행히 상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하고 있거든요. 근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곧 상해요.
배도. 달다. 네, 1시간 레슨하고 원래 오늘 쉬는 시간이 없어서 중간중간 10분씩 좀 텀이 있을 때 먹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1시간 시간이 생겼네요. 요거트, 바나나, 검은색으로 변한 바나나에 요 견과류 넣어서 플레인 요거트 먹고요. 지금 사실 비가 안 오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후딱 먹고 30분이라도 일단 좀 걸을까 싶어요. 어제 사실 제가 집에 와서 또 많이 좀 먹었거든요. 그래서 요즘 먹는 게 정말 조금 아니야. 요즘이라고 하기에는 늘 그랬죠, 제가. 어쨌든 자제가 좀 잘 안 돼요. 밤에 너무 배가 고프고 그걸 견뎌낼 수 있는 의지가 좀 없는 것 같아요. 맛있다. 그 와중에 너무 맛있네요. 그래서 일단 운동을 하자. 먹을 걸 줄이지 말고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도 아무래도 다이어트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다른 다이어트 유튜버 분들의 영상을 찾아서 많이 보거든요. 보면은 너무 대단하게 저랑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몸무게로 시작하셔서 벌써 30kg 넘게 감량하신 분들도 있으시고, 전 3kg 감량했죠. <laughs> 부끄럽다. 그리고 저랑 비슷하게 1년 넘게 같은 몸무게이신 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런 분들이 댓글 달린 거 이렇게 언급하시면서 이렇게 좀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구독자분들이 많이 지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채널 생길 때부터 지켜봤는데 너 항상 똑같은 감량하지 못한 모습에 너무 지친다. 근데 그게 너무 확 제가 양심에 좀 와닿았어요. 재미없는 사실 비슷한 루틴의 영상 여러분 봐주고 계신데 계속 제가 똑같은 것만 반복해서 성공하는 모습을 못 보여드리면 얼마나 실망스러우실까 싶더라고요. 계속 실패만 반복하지 않고 그래도 자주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자, 그런 다짐을 했습니다. 서둘러 먹고 어쨌든 비가 오면 다시 되돌아오더라도 한번 걷고 오겠습니다.
<laughs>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운동하러 갈게요.
거기도 맞아요. 네, 샐러드. 거기는 맞아요. 양상치 않게. 거기 양상치 관리하시니까. 아, 그래요? 맛은 있는데 메인 재료 왔어요. 네. 샌드위치가? 아, 로메인 이거는 안 질겨. 이거는 좀 연하고요. 이거 이렇게 조금 그 주름 없는 애들이 조금 더 딱딱한 편이고.
남친 주려고 시킨 초밥을 <laughs> 제가 먹습니다. <laughs> 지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요. 남친은 다른 거 맛있는 거 시켜주기로. 이거 남친 주려고 시킨 것도 아니고 제가 직접 사왔는데 그냥 저를 위해서 한 걸로. <laughs> 맛있는 거 시켜줄게요. 자, 요거 산 콩콩 차퍼라는 거에다가 한번 넣어서 해볼게요. 더 작게 썰어야 되나? 일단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니까 요만큼만 넣고 다져보겠습니다. 해볼게요. 너무 쉬운데? 힘도 안 들어가요. 좀 갈리고 있나? 오! 갈렸어! 대박! <laughs> 아유, 죄송해요. 너무 깜짝 놀랐어. 우와! 이거 보세요. 엄청 잘 갈렸어요. 되게 좋잖아. 양배추가 이렇게 많아졌어. <laughs> 저 그래도 다 먹겠습니다. 언니가 한 끼만 먹을 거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두부도 넣고 밥도 조금 넣을 거예요. 요거 이제 안 먹으면 버려야 되기 때문에 요만큼 현미밥 한 4분의 1, 5분의 1 정도고 두부 반모 이것도 버려야 돼가지고 오늘 다 먹어야 돼요. 냉기면 냉기는 대로 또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볶음밥도, 아니, 비빔밥도 해놓죠 뭐. 네. 열심히 볶았습니다. 뭔가 그럴듯하죠? 밥 대신 먹을 건데 두 끼로 나눠서 이거 식혔다가 냉장고 넣고 월요일에 도시락 싸가도 될 것 같은데요? 뿌듯해.
덕분에 밥 먹는 시간을 늘 남들보다 두 배 갖고 가족의 삶을 심도 있게 지켜주셨습니다.
짠. 다 비볐습니다.
엄마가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는 동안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발달 장애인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직장이자 재원 씨가 낮 시간을 보내는 활동센터, 지적장애, 자폐성 장애 등 발달 장애를 가진 이들이 함께 어울리며 세상과 소통하는 익히고 있습니다.
와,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어떻게 이렇지? 식감이 일단은 예술.
경기 규칙을 이해하지 못해
강된장 너무 고소하고요.
시합 때마다 벌어지는 일입니다.
살짝 매콤하고 재료들이 다 맛있으니까 최고인 것 같아요, 진짜.
와, 좋은 거 보내주셨네. 걸으시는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아직 9시거든요. 1시간만 걷고 들어갈 거예요.